이제는 기훈이가 산만한 것까지 사랑스러워 보이고 그 정도로 마음으로 품은 동생이고.
근데
그 시간이 되게 좋았어.
왜 이러지?
얘는 왜?
그래 기훈아 반갑다. 오야.
근데 지금 위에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아마 더 초조할걸요? 그래도 썼는데 그래서 채훈이 형이 있음으로써
아, 이 소리 너무 좋다. 저희가 오늘 준비. 어우, 우리 왜 이런 게 안 될까? <laughs> 우리가 감정선을 더 올라와야 되긴 하는데
해야지.
1등이다.
이거 1등이다. 이거 무조건 1등이다 이거.
어때? 괜찮아? 일단 유니크함에 또 도전하고 싶은 느낌이 있고 일단 우선.
물 두고 가세요, 물.
연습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진짜요? 저 그러면 물 한 잔. 안에 있죠? 안에 있죠? 네. <clears throat> 진정. 장난이 저는 지금 리허설인 줄 알았어요.
최성훈입니다. 와우. 박수 박수 박수. 네, 여러분 저희 팀은 라포엠이라는 팀인데요. 이 팀명을 지금 내 사람
저희 라포엠에게 하는
왜 이러는 거야?